안녕하세요. 이십일 세기 Don Quixote 동키입니다. 지금 퇴근을 하면서 집에 가는데 잘 지은 것 같아요. 보이시나요? 집으로. <laughs> 집으로. 집으로 타운. 집으로. 참 작명도 잘 지었나봐. 잘 지었어요. 아, 지금 아홉 시가 좀 넘었는데 이때 되면 자리가 없어가지고 저 밑에 가서 다 대고, 대고 와야 돼요. 조용하죠? 차는 많고 차 댈 데는 없고 집으로 여기 다 분양되는지 모르겠네. 리치 할인마트, 림헤어. 저 임대는 저 작년부터 저렇게 걸려있는데 임대 안 돼요. 저 되는 것만 되고 안 되는 건 다 안 돼요. 대신 코아루. 기발한 치킨 좀 되고, 이놈의 코로나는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는데 짐벌을 써야 되는데 아 귀찮아가지고 달기 귀찮아가지고 후면 카메라를 쓰려고 하면은 케이스 벗겨야 돼가지고 그냥, 그냥 찍고 있습니다. 안쪽도 있죠? 안쪽이 안 돼요. 차 빼기 힘들어서. 자, 이제 들어가는 집입니다. 네, 이상 동키였습니다.